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이 앞으로의 삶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평균 수명 90살 시대에 지금 예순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은 괜찮다. 몸도 움직이고 돈도 조금은 있다. 그런데 실제로 70이 되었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이것입니다. 그때 왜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평범한 예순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 왜 지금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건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60 중반까지 특별한 병이 없었습니다. 매년 건강검진에서도 큰 문제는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나중에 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루하루 바쁘다는 이유로 몸 관리는 늘 뒤로 밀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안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큰 사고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그날 이후 몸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회복이 더뎠고 작은 통증이 오래 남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며칠이면 괜찮아질 일이 몇 주씩 이어졌습니다. 이때 김 씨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문제는 병이 아니었습니다. 회복력이었습니다. 60대까지는 버텼지만 70에 가까워질수록 몸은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매일 조금씩 몸을 써야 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해결 방향이 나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루를 버틸 수 있는 몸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몸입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균형을 잡고 관절을 움직이고 근육을 깨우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늦게 시작할수록 회복은 더 느려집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연금도 있고 저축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걱정은 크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70에 가까워지자 돈이 새는 구멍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는 횟수가 늘고 약값이 쌓이고 이동이 불편해지면서 택시를 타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식비는 줄었지만 다른 지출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문제는 돈의 총액이 아니라 흐름이었습니다. 얼마가 들어오고 어디로 나가는지 정확히 알지 못한 채 막연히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것이 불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노후의 돈 관리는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다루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생활비를 나누어 보고 불필요하게 빠져나가는 고정 지출을 정리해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와 목적 없는 보험은 과감히 점검해야 합니다.
돈이 많아도 흐름이 불안정하면 마음은 늘 흔들립니다. 반대로 규모가 크지 않아도 예측 가능한 구조를 만들면 삶은 훨씬 안정됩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흔들립니다. 이 씨는 직장에 있을 때는 늘 사람들 속에 있었습니다. 회식도 많았고 연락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상황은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연락은 점점 줄었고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하루 종일 누구와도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혼자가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가라앉고 의욕이 줄어들었습니다. 몸이 아플 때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가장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 사례가 말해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관계는 자연스럽게 유지되지 않습니다. 의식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빠르게 사라집니다. 지금부터 작은 연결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주 보지 않더라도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사람을 정하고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모임 하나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관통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예순대에 시작할 수 있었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모두 70이 되어서야 중요함을 깨닫는 것들입니다. 평균 수명 90살 시대에 예순은 끝이 아니라 인생 3막의 출발선입니다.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길다는 것은 준비하지 않으면 그만큼 불안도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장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스트레칭 한 번, 오늘 지출 한 번 점검하고 오늘 연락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앞으로의 삶을 지탱하는 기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70의 하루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됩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의 선택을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평균 수명 90살 시대는 이미 가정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오래 사느냐입니다. 예순 이후의 준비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에 가깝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수없이 반복 확인된 기준입니다. 첫 번째는 건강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병이 없다는 이유로 준비를 미룹니다. 하지만 노후 건강의 핵심은 병의 유무가 아니라 회복의 속도입니다. 예순 이후에는 같은 사고 같은 질병이라도 회복 시간이 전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 차이는 체력이나 근육량보다도 일상적인 움직임의 축적에서 비롯됩니다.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것은 거창한 운동 계획이 아닙니다. 일상에 녹아있는 기본 동작입니다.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불편 없이 할 수 있는지, 한 발로 잠시 균형을 잡을 수 있는지, 팔을 머리 위로 올렸을 때 숨이 가쁘지 않은지, 이런 기본 기능이 유지되느냐가 70 이후의 독립성을 결정합니다. 지금부터 필요한 전략은 명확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몸을 깨우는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주말에 몰아서 하는 운동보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움직임이 훨씬 강력합니다. 몸은 사용한 만큼 유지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조용히 기능을 내려놓습니다. 두 번째는 돈의 전략입니다. 노후 자산 관리에서 가장 큰 착각은 금액 중심 사고입니다. 얼마를 모았느냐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구조입니다. 60 이후의 지출은 젊을 때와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생활비는 줄어들 수 있지만 의료비, 이동비, 돌봄 관련 비용은 꾸준히 늘어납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흐름을 보는 것입니다. 한 달 단위가 아니라 연 단위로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구분해 보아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반드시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사용 목적이 불분명한 지출입니다. 거의 쓰지 않는 서비스 자동 결제, 필요 이상으로 유지되는 보험, 관리만 되고 활용되지 않는 자산. 이것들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체감 안정감은 크게 달라집니다. 중요한 것은 절약이 아니라 예측 가능성입니다. 언제 얼마나 나가는지 알고 있으면 불안은 줄어듭니다. 노후의 불안은 대부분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통제할 수 없다고 느끼는 순간 생깁니다. 세 번째는 관계 전략입니다. 이 부분은 건강과 돈보다도 더 늦게 깨닫는 영역입니다. 60 이후 관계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직장이 사라지고 역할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때 아무 준비 없이 흘러가면 고립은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옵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관계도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자산은 미리 쌓지 않으면 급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아플 때 갑자기 생기는 관계는 없습니다. 외로워졌을 때 갑자기 깊어지는 인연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주 만날 필요는 없습니다. 정기성이 핵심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연락하는 사람, 분기마다 얼굴을 보는 모임, 가볍게라도 참여하는 활동 하나. 이 정도만 유지해도 노후의 정서 안정성은 크게 달라집니다. 관계는 양보다 리듬입니다. 이 세 가지 전략을 관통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순은 아직 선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70이 되면 대부분은 대응의 시간이 됩니다. 대응은 늘 더 힘들고 더 비쌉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전문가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점입니다. 완벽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하나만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오늘 몸을 한번 움직이고, 오늘 통장을 한번 들여다보고, 오늘 연락 한 통을 건네는 것. 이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10년 뒤의 일상을 만듭니다. 이 채널은 60 이후의 삶을 겁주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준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함께 확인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가장 막막한 부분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힌트가 됩니다. 함께 준비하면 덜 불안합니다. 앞으로도 현실적인 이야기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